2025년 8월 1일 나스닥 급락, 코인도 휘청. 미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바로 미국 고용보고서 수정 충격. 5월 고용 증가치 14만 7천 개에서 1만 4천 개로 하락 수정, 6월도 12만 5천 개에서 1만 9천 개로 하락 수정, 두 달 합쳐 24만 개가 증발한 거야. 그리고 7월 고용도 7만 3천 개. 예상보다 한참 낮은 수치였지. 시장 반응은 노동시장 진짜로 꺾인 거 아냐? 불안감에 나스닥 급락하고 코인 시장도 동반 하락한 거야. 그런데 갑작스러운 고용 쇼크로 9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 살아났어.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9월 25bp 인하 확률이 37%에서 85.6%로 급등했거든. 이제 시장에선 금리 내리면 자산시장 반등 아니야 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지. 하지만 중요한 점 하나. 경기가 하락하는 국면에서 나오는 금리 인하는 오히려 자산시장 하락 신호일 수도 있어. 단순히 금리를 낮춘다고 자산시장이 무조건 오르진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는 경제지표 하나하나가 훨씬 더 중요해졌어. 진짜 침체가 오는지 아니면 단기 조정인지. 그리고 하루가 지난 지금 코인 시장은 다시 반등하는 모습. 미국 경제가 아직 성장 중인 상황에선 고용보고서 수정 하나로 자산시장이 꺾였다고 보긴 어려워. 결론은 지금은 방향성을 단정짓기 어려운 시점. 향후 발표될 경제 지표들 절대 놓치지 말자. 자산시장 앞으로 어디로 갈지 함께 지켜보자고. 끝까지 영상 봐줘서 고마워.